내 병무청에서 전화 왔어. <clears throat> 검사 한번 받아보라고. 그래서 심리검사 받고 의사 몸 뵈고 상담하고 약 받고 했는데 조현병 판정 받아가지고.
병력을 멘탈하기 위해 가지고 완벽하게 조현병 환자처럼 이제 연기를 해서 그 의사까지도 속여가지고 통과를 했던 거죠.
모든 것이 그의 연기였다는 충격적인 결과. 평소 정신질환에 관심이 많았던 정우는 조현병을 앓는 친구와 친해지는데요.
군대를 안 간다고?
난 병원 다니는 것 때문에 군대 안 가도 된대.
그를 통해 조현병이 병역 면제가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.
아, 좋겠다. 야, 그래서 조현병 증상이 어떻게 돼?
그 후 한결이를 통해 조현병을 알아가기 시작했는데요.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인터넷과 책을 통해 조현병에 대한 이론을 섭렵한 정우. 나중에는 진짜 조현병 환자가 된 것처럼 한결이의 행동을 일거수일투족 따라하기 시작했는데요. 그러는 사이 입대를 미룰 수 없는 시점이 다가왔고 완벽한 연기로 조현병 진단을 받아낸 그는 결국 병역 면제를 받는데 성공했던 겁니다. 그런데 정우의 완전 범죄를 무산시킨 이 지능검사 결과는 어디서 나오게 된 걸까요? 바로 이 정도면 됐다는 정우의 오판이었습니다.
그 운전면허 시험 보려면 나았다는 진단서가 필요하다고 해서.
운전면허요? 강종신 운전 못합니다. 잘 아시잖아요. 이 조현병이라는 게 순식간에 완치 이러기는 어려워요.
아, 참나. 무슨 병원이 여기밖에 없는 줄 알아.
운전면허를 포기할 수 없었던 그가 다른 병원을 찾아 재검사를 받았던 겁니다.
아, 제가 운전면허 시험 때문에 혹시 재검사 좀 받을 수 있나요?
결국 자신의 꾀에 넘어간 정우.
강정우 씨.
네?
당신을 병역법 위반 혐의로 체포하겠습니다.
결국 병역법 위반으로 검거되었습니다.
대한민국에서 살아가는 이상 이제 병역은 이제 당연히 져야 할 의무입니다. 잘못된 생각으로서 병역 멘탈에 대해서는 뭐 생각 자체를 하지 않았으면 좋지 않겠느냐, 그렇게 생각.